여러분은 부모님 가운데 누구를 닮으셨습니까? 제가 어제 아침에 갑자기 아침 일찍에 갑자기 예전에 우리 여기에서 제가 가르쳤던 제자가 저 위쪽 경기도 쪽이 저쪽에 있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목사님 저 부산 왔어요. 오늘 점심 같이 할 수 있어요. 설교 준비도 아직 완전히 안 해놨는데 갑자기 보자는 거예요. 그런데 또 왔는데 안 볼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가서 점심 먹고 커피 한잔하고 이렇게 돌아왔는데 가보니까 애들이 둘이 데리고 왔던데 하나는 아버지를 닮은 것 같고 하나는 딱 엄마를 닮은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은 부모님 중에 누구를 닮으셨습니까? 예? 아빠요? 갑자기 아빠요 하니까 제가 옛날에 생각납니다. 우리 전현주 자매가 <laughs> 우리 권사님이 이렇게 하시는데 우리 전현주 자매가 모두가 누가 봐도 전현주는 박칠순이에요. <laughs> 그죠? 목소리도 박칠순, 얼굴도 박칠순이 <laughs> 무조건 누가 봐도 박칠순인데 자기는 죽어도 아니래요. 저는 전호도래요. 자기는 <laughs> 무조건 자기는 전호도래요. 참 얼마나 걔 때문에 많이 웃었는지 모릅니다. 자, <laughs> 자기는 엄마를 닮았는데 아버지를 닮고 싶다 그게 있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우리 박칠순 권사님 왜 저는 전현주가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누구를 닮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우리 부모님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어머니를 닮았습니다. 예, 어머니를 닮았는데 성품은 두 분 다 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를 어떻게 평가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참 감사해요. 그래도 무난한 성품을 부모님으로부터 닮아서 참 감사하다. 예, 이상한 성품 닮으면 목회도 못할 것 같은데 어쨌든 무난한 성품을 닮아서 너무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사실 자녀들이 부모를 닮았다는 것은 첫 번째로 그 외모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과 자녀가 함께 길을 걷다가 우연히 부모님의 친구를 길거리에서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아들이 아버지를 똑 닮았네 이런 말, 그죠? 듣습니다. 그리고 또는 딸이 엄마를 꼭 닮았네 라고 이렇게 말을 듣게 됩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녀는 부모를 닮습니다. 부모를 닮게 되어 있습니다. 외모적으로. 그런데 자녀들이 부모를 닮는 것은 생김새뿐만이 아니라 그 성격, 그리고 심지어 성품과 말투까지도 닮습니다. 예, 말투까지도 닮습니다. 그렇습니다. 자녀들은 부모님을 닮게 되어 있습니다. 외모, 성격, 말투. 그런데 이런 것만 닮는 것이 아니라 자녀는 심지어는 부모의 신앙까지도, 예, 부모의 신앙까지도 닮게 되어 있습니다.
부모가 어떤 신앙생활을 하느냐에 따라서 자녀도 똑같이 닮아갑니다. 자, 부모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는지에 따라서 그 자녀들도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를 배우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오늘 본문에 보면 두 자녀가 나옵니다. 한 자녀는 바로 엘리 대제사장의 자녀들인 홉니와 비느하스, 두 사람입니다. 한 이름이 아닙니다. 홉니 그리고 비느하스 두 아들입니다. 그리고 한 자녀는 한나의 자녀인 사무엘입니다. 자, 여기 오늘 본문을 보면 그런데 이 두 자녀들은, 이 두 가정의 자녀들은 너무나도 대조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엘리 대제사장의 자녀인 홉니와 비느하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들은 이스라엘의 제사장이었습니다. 제사장. 자, 하지만 그들은 근본적으로 거기 12절에 보니까 어떻다고 합니까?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자들. 이게 말이 됩니까? 제사장이에요. 제사장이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데, 그런데 오늘 분명히 12절에서는 이 홉니와 비느하스를 가리켜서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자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들 12절부터 우리 아까 읽어봤지만 12절부터 17절까지 조금 길지만 여러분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시작. 예.
그가 제사장들이 성에 원하는 것을 하니 곧 그런 사람이 그를 그리고 그 고기를 살피되 제사장이 나와 성에 내 고기를 가져와서 그것으로 나 노새나 금소새나 가마의 기름으로서 발을 그런즉 제사장이 자기 옷으로 가리되 7절에서 그것의 모든 옷을 제사장에게 이같이 하리라 하니라. 기름을 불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이 왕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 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자기의 상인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다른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받으신 고기를 엘리에게 네 마음에 원한 대로 가져라 하며 그가 가져가리라 죽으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옷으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큼함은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로다.
아멘. 자, 또 22절에서 24절도 한번 읽어보십시오. 22절에서 24절 시작.
엘리가 그 소리를 듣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의 남편을 회방하면서 성전 주인들과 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받거나 내 아들들 가운데서 아니라 내게 이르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12절부터 17절까지, 22절에서 24절까지 바로 엘리 대제사장의 아들들인 홉니와 비느하스의 만행을 우리가 읽어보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이들이 과연 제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아니지요. 그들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경외, 두렵고 떨림으로 공경함이 경외거든요. 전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들의 행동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는 마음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멸시하기까지 그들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사장임에도, 예, 오늘날 같으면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멸시하였다는 것은 참으로 그들이 지금 영적으로 어떻다는 거예요? 심각한 상태, 엄청나게 심각한 그런 상태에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왜 이렇게 되었을까? 홉니와 비느하스가 왜 이렇게 심각한 상태까지 되었을까요? 대제사장인 아버지 엘리 밑에서 어릴 때부터 제사장 일들을 보고 배웠을 텐데 도대체 무엇을 보고 배웠기에 이 지경까지 된 것일까요? 우리는 사무엘상 3장에서 힌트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3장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엘리의 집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거기서 13절을 보면, 여러분들 13절 한번 보십시오. 3장 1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아멘. 자, 여기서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 여기서 그는 엘리를 말하는 거거든요. 엘리는 자신의 아들들이 죄를 범하는 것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알았다는 거예요. 알았다는 것입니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들들이 스스로 저주를 자청하는데도 엘리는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금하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엘리의 아들들이 하루 이틀 이런 짓을 했을까요?
예? 엘리의 아들들이 하루 이틀 이렇게 이런 만행을 저질렀을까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랜 세월 그들은 이런 만행을 저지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엘리는 아들들의 죄를 오래 전부터 알면서도 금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대로 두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텐데도 말입니다. 여러분들, 그렇다는 것은 곧 엘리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엘리도 하나님을 멸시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여러분들이 제사장인데, 대제사장인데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이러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정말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인데 아들들이 이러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렇게 하면 아들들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죽을 걸 내가 뻔히 아는데 결코 가만히 있겠습니까? 다리 몽댕이, 다리 몽댕이, 다리 몽댕이, 다리 몽댕이, 뭉댕이, 몽댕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다리 몽댕이를 뿌렸더라도 이렇게 하지 못하게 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이 대제사장인데도 자녀들이 그렇게 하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금하지 않고 내버려 둔다는 것은 곧 뭐예요? 나도 하나님을 별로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도 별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내가 하나님을 정말 두려워하고 내가 하나님을 정말 경외한다면 어떻게 자녀가 그러고 있는 것을 보고 알면서도 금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금하지 않는다는 것은 나도 하나님을 별로 뭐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고 경외하지도 않는다라는 증거입니다. 바로 지금 엘리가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들이 이 지경까지 온 것입니다. 결국 아버지를 닮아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았던 홉니와 비느하스는 여러분들, 그들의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아버지를 닮아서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았던 이 홉니와 비느하스의 결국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결국 우리가 아는 것처럼 전투에서 결국에 모두 죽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방관했던 엘리는 어떻게 됩니까? 아들들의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의자에 앉아있다가 뒤로 자빠져서 아마 뇌진탕으로 죽었겠죠? 죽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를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여러분들의 자녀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녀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으로 살고 있습니까?
예? 여러분들의 자녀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공경하며 하나님 안에서 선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으로 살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우리 여러분 자신들은 과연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고 살고 있는지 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할 겁니다. 아니, 목사님, 저분은요, 누가 봐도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데 그 자녀는 하나님을 안 믿어요. 그럼 그거는 뭐예요? 부모를 닮는다면 그럼 그 자녀는 부모를 닮아서 그 자녀도 신앙생활 잘해야 되는데 왜 하나님을 모르고 왜 하나님 교회 안 다닐까요? 왜 그럴까요? 누가 봐도 그분은 신앙이 좋은데 그럼 사람들 교회 안에서 교회 사람들 앞에서만 신앙이 좋은 척하고 집에 가서는 완전 두 얼굴의 사나이로 바뀌어버립니까? 그래서 그럴까요? 뭐 때문에 그럴까요? 왜 누가 봐도 신앙생활 잘하는데 누가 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데 왜 그의 자녀는 하나님을 왜 믿지 않을까요? 이유가 뭘까요? 분명한 뭔가 이유가 있겠죠? 뭘까요? 그거는요, 딱 하나입니다. 가정은 등한히 하고 오직 교회. 오직 교회. 가족들 모임에도 야, 나는 안 간다. 나는 교회 간다. 예. 뭐 부모님 어디 <laughs> 이 말하면 예. 제가 그래서 우리가 권사님 보고 한번 제가 그래서 놀러 가자면 딸이 같이 가라. 여러분, 주일날 가족들과 제 말은 가족들 데리고 가족들하고 매주마다 놀러 가라는 말이 아니에요. 한 번쯤은 가족들이 왜 가족들하고 여행을 다 같이 여행을 가다 보면 주일이 낄 수도 있어요. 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같이 가서 그곳에서 예배 드리면 되죠. 하나님이 뭐 우리 여기만 계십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곳에도 하나님 계십니다. 내가 가는 그곳 어디든지 하나님은 계십니다. 그곳에서도 예배 드리면 됩니다. 그런데 그걸 완전 밥 먹듯이 <laughs> 매주마다 막 가고 툭 하면 가고 툭 하면 가고 이거는 안 되죠. 그러나 1년에 한 번 정도는 그러면 뭐 어떻습니까? 예? 그런데 우리는 너무 오늘날 성도들이 율법주의에 사로잡혀가지고요, 율법의 줄에 꽁꽁 묶여가지고 나는 주일을 무조건 성등교회, 참 감사한 일이죠. 너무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그 마음. 그러나 그것 때문에, 그런 것들 때문에 어떻게 해요? 그 자녀들은 상처를 입는 거예요. 예? 우리 엄마는, 우리 아빠는 교회밖에 몰라. 우리는 아예 몰라 그냥. 우리는 내팽개쳤어. 그러니 신앙이 아무리 좋고 경외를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이라도 이 자녀가 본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데서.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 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자녀들 앞에서 우리가 교회도 중요하고 중요하지만 우리 가족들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거든요. 우리가 주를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리라고 한다 해서 그런 것들 다 버리라는 말 절대 아닙니다. 성경은 절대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가족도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왜? 그들도 구원의 대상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바로 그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녀는 분명 부모의 신앙을 보고 자랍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자녀들이 부모와 같은 신앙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올바른 신앙의 모습을 가정에서 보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한나의 자녀인 사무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제사장이면서도 하나님을 멸시하는 삶을 살았던 것과는 정반대로 성경에서 사무엘의 모습은 오늘 거기 18절에서 보니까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보면 사무엘이 여호와 앞에서 섬겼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사무엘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 앞에서 섬겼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성경에서는 단순히 섬겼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지만 히브리어 원문에서는 이 단어를 샤라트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이 샤라트라는 단어가 무슨 말이냐면 지켜 서서 대기하든 지키고 서서 대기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사무엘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일반 제사장들처럼 항상 성전에서 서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대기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미 성인이었고 그리고 제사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이름과 제물을 멸시하고 자신의 자리를 지키지 않았던 것과는 너무나도 대조가 되는 것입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경외해야 했었고 그 직분을 담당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자리를 지키지 않고 떠나버린 그 자리를 어린 사무엘이 어떻게 한 겁니까? 대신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 어린 사무엘이 그 자리를 대신 지켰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무엘은 비록 어린아이였지만 성전에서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항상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리고 21절 하반절을 보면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호와 앞에서 자랐다라는 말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또한 26절에서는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NIV 영어 성경에서는 어떻게 번역을 하고 있냐면 이렇게 번역합니다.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몸과 은혜가 더욱 잘 자라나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몸과 은혜가 더욱 잘 자라나다. 그렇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 늘 성전을 지켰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고, 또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몸과 은혜가 더욱 잘 자라갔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무엘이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게 된 배경은 무엇일까? 아까 홉니와 비느하스가 그 지경까지 가게 된 이유는 바로 아버지를 닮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사무엘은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잘 자라갈 수 있었던 그 원인이 무엇이었을까? 그런데 여러분들 아십니까? 지금 사무엘은 누구 밑에서 있는 줄 압니까? 엘리 밑에 있습니다. 엘리 밑에 있어요. 그러면 엘리를 닮아가면 홉니와 비느하스하고 똑같이 돼야 되잖아요. 홉니와 비느하스는 엘리의 아들들이었어요. 그 아버지 밑에서 보고 자랐어요. 그런데 지금 사무엘도 엘리의 제자로 있어요. 엄마가 한나가 엘리에게 갖다 맡겼거든요. 그런데 사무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사무엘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엘리 밑에서 제자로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경건한 사람으로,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하나님 안에서 은혜가 날로 날로 자라가는 그런 사람으로 자라갔을까? 그 이유는 바로 한나, 그의 어머니 한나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18절을 보면 사무엘은 어렸을 때부터 세마포 에봇을 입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9절에서 보면 어머니 한나가 매년 작은 겉옷을 새롭게 만들어 가져다 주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 여기서 작은 겉옷, 이것을 히브리어로 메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메일 하는 것처럼 그 메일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제사장의 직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특수한 옷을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겉옷은 바로 한나가 계속해서 겉옷을, 작은 겉옷을 바쳤다고 했는데 바로 이 겉옷은 18절에서 사무엘이 입고 있는 세마포 에봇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당시 사무엘은 어렸습니다. 어리다고 분명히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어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의 직분을 행할 수도 그리고 세마포나 에봇을 입을 수도 없었습니다. 어린아이가 무슨 제사장을 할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그런 역할을 할 수 없었고 그렇다 보니 세마포 옷도 입을 수가 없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제사장은 25세부터 5년간 성전에서 연습을 합니다. 이제 배우는 거죠. 그리고는 30세가 되어서 제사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나는 사무엘이 아직 어리지만 장차 하나님 앞에서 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 서기를 소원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아들이 잘 자라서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일 이렇게 세마포 겉옷을 새로 만들어 가지고 자기 아들에게 가져다 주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할 수 없었고 제사장 의복도 입을 수 없었던 사무엘이지만 어린 나이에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자로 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한나가 매년 작은 겉옷을 지어 가져다가 입혀준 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한나의 모습 속에서 그녀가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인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나는 또한 우리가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우리가 알듯이 엘가나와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녀에게 자녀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지금은 사무엘이 있지만 그전에는 없었습니다. 불임, 아기를 낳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엘가나의 다른 아내인 브닌나에게 어떻게 해요? 구박을 당했습니다. 니는 애도 없고 하면서 구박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한나는 성전에 들어가서 울면서 아들을 낳으면 성전 일을 하는 아이로 바치겠다라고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무엘을 낳게 되자 그녀는 자신의 서원대로 어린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무엘이 엘리 밑에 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 앞에 서원했지만 서원을 갚는 게 쉽습니까?
아이가 없어서 그렇게 서럽게 구박을 당했는데 아이가 태어났어요. 사무엘이. 그 아이를 하나님 앞에 딱 갖다 바친다. 이게 쉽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서원했지만 사람은 서원할 때 마음하고 서원이 이루어진 마음이 보통 보면 어떻게 달라집니다. 내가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면, 우리 성도들 중에 복권 걸리게 하시면 내가 교회를 짓는데 내가 내겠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laughs> 과연 그럴까요? 안 걸렸으니 내다 하지요. 그러나 내 손에 직접 돈이 딱 쥐어보세요. 과연 그럴까요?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진짜 쉽지 않아요. 근데 저는 그게 하시겠다는 분들 제가 알거든요. 분명히 제가 들었습니다. 복권 걸리셔가지고 입 싹 닦고 모른 척 하시다가 걸리지 마시고 <laughs> 복권 걸리시면 교회 짓는데 다 헌금하십시오. 분명히 본인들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서원하는 것을 지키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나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그대로 태어나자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한나의 모습 속에서 한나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온전히 하나님께 헌신한 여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은 바로 이러한 신앙의 본이 되는 한나의 모습을 보았기에, 보고 자랐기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자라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자녀는 부모의 모습을 보고 닮아갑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아버지 엘리의 모습을 보고 닮아갔고, 사무엘은 어머니 한나의 모습을 보고 닮아갔습니다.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예? 오늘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부모님들, 여러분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은 여러분의 신앙의 모습을 보고 닮아갑니다. 엘리와 같은 부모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한나와 같은 부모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언행이 일치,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부모의 잔소리는 자식을 망치는 뭡니까? 교육입니다. 지름길입니다. 예. 부모의 말과 부모의 행실이 일치하지 않으면서 자녀 보고 잔소리하는 거, 그거는 자녀를 망치는 것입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잔소리로 자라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등 뒤에서 부모의 삶을 보고 자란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 자녀는 부모의 잔소리로 자라는 것이 아니라 부모 뒤에서 부모의 등을 보고 자란다라는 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자녀는 부모의 잔소리로 세워져 가는 게 아니라 바로 부모의 삶, 예, 부모의 신앙, 그걸 보고 자녀는 자라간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한나와 같은 부모가 되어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의 등 뒤에서 여러분의 삶을 보고 자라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 헌신된 자들로 쓰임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의 모든 자녀는 여러분들을 본받아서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헌신하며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런 자녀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도 잠시 이야기했지만 진짜 나는 하나님 누가 봐도 나는 아니라 누가 봐도 그분은 하나님 잘 섬기는데도 자녀가 그렇다는 건 바로 그런 이유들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제발 그것들도 신경을 쓰세요. 오늘날 한국교회가 진짜요, 하나부터 열까지 너무 율법주의에 완전 꽁꽁 묶여가지고요, 율법주의에 너무 꽁꽁 묶여가지고 그 율법 때문에 오히려 망치는 경우들이 너무 많습니다. 율법은 좋은 겁니다. 그런데 너무 거기에 오늘 이 유대인들 이 사람들처럼 거기에 너무 꽁꽁 묶여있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어쨌든 간에 정말 여러분들이 부모의 본이 되어, 자녀들에게 본이 되어져서 자녀들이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고 자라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다시 한 번 더 축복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